리오랑이 지난번에 왔을 때랑 분위기가 다르네. 마치 똑같은 선율이지만 반복해서 연주할 때 더 다양한 색채와 변화가 더해지는 것처럼.
일 년에 한 번 있는 해등절이니까 아무래도 성대하지. 지금이 리월항의 가장 아름다운 순간이라고 할 수 있어.
그렇구나. 어서 가보자. 좀 더 가까운 곳에서 눈에 담고 싶어. 정말 아름다운 거리야. 사람들의 미소를 보고 있으면 나도 같이 웃게 된달까? 꼭 음악이 곁에 있는 것만 같군. 지휘봉을 휘두르고 싶을 정도야.
<laughs> 마음에 드신다니 다행이에요.
Hi hi, 다들 안녕? 이런 곳에서 다 보네?
안녕, 신염 언니. 소개해줄게. 이쪽은
여행자와 페이몬, 그리고 드보르작 아저씨, 맞지? <laughs> 다 아는 사람이네?
아하하, 지난번에 리오랑에서 무지갯빛 투어를 홍보할 때 날 상대해준 사람이 손에 꼽을 정도였는데 신염이 그중 한 사람이었어.
무지갯빛 투어에 참가하기 위해 내가 얼마나 쫓아다녔는데 몇 번이나 바람을 맞아버렸어. 대체 어떻게 된 거죠?
아, 이런 정말 미안하게 됐군. 지난 몇 해 동안 운이 너무 없어서 재수없는 일이 연달아 일어났거든. 그래서 투어를 개최하지 못했어.
그랬군요. 뭐, 어쩔 수 없죠. 그러고 보니 이런 때 리월항의 아저씨가 와 계신다는 것은 <laughs> 설마 해등절에 음악 축제를 개최하려는 거예요?
우와, 해등 음악회!
아니, 이번엔 개인적인 일 때문에 온 거야.
그럼 해등 음악회는 없는 거예요?
그게 내가 혼자 결정할 수 있는 게 아니란다. 음악회를 열려면 많은 일손과 자금이 필요해. 난 리월의 총무를 만나본 적도 없을 뿐더러 인제 와서 갑자기 시작하기엔 <laughs> 너무 급작스럽잖아.
응? 우리가 만나러 가려는 리월 칠성이 총무 책임자야. 맞아요. 각청 언니랑 은광 언니 둘 다 엄청 대단한 사람이에요.
어? 어?
오, 좋은 기회잖아. 결과가 안 좋다고 하더라도 일단 부딪혀봐야죠. 그치? 봐요. 여행자도 이렇게 말하잖아요. 아저씨도 실패 몇 번에 칼날이 무뎌지면 안 된다고요. 참가자들이라면 민간 예술가들과 다리를 놓아드릴게요.
제 친구 웅근이 리월에서 엄청 유명한 배우거든요. 웅근이 있으면 운한사의 예술가를 섭외해서 곡을 의뢰할 수 있을 거예요.
신염, 넌? 넌 안 해?
하하, 그럴 리가 있겠어? 무지갯빛 투어 해등절 콘서트가 성공적으로 열리면 오프닝 곡은 내가 연주할 거야.
우와, 완전 멋져!
아저씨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한번 해보마. 하지만 오프닝 순서를 그냥 넘길 수는 없지. 엄격한 기준으로 작품을 심사할 거니까 단단히 준비하는 게 좋을 거야.
바라던 바예요. 아차차, 그럼 이렇게 돌아다닐 때가 아니지. 빨리 가서 연습해야겠어. 요요, 가는 길에 네 선배를 만나게 되면 나 대신 인사 좀 전해줘.
응, 기억해둘게. 연습 열심히 해, 신염 언니. 파이팅!